처음 제 배를 사서 직접 했을 때 또 운이 좋게 그 해에 어족 자원이 많았어요.
어.
그래서 처음부터 좀 풍요롭게 시작을 했죠. <laughs> 네.
<laughs> 여기 우리 선장님 굉장히 무모한데 처음부터 돈을 버셨다고 하네. 여기는 또.
원래 어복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.
어, 뭐야.
예.
<laughs> 자, 처음부터 고기를 많이 잡았다. 첫 해에.
너무 많이 잡아서 너무 힘들었어요.
네. 돈 많이 버느라고 힘든 거는 뭐 알 바 아닙니다.
네.
<laughs> 그러면 첫 해에 제대로 뽑았네.
그쵸. 그 시기 질투를 많이 받았어요.
<laughs> 주변 어민들한테?
예. 현지인 분들한테.
어, 저는 오자마자 저렇게 터졌네. 그러면서.
예.
어, 그게 흔한 일이 아닌가 봐요. 그죠?
흔한 일은 아니죠. 네.
어.
진짜 보물이 있더라고요.
<laughs> 적성에 맞고.
<laughs> 재밌어요.
뭐가 제일 재밌어요?
다른 사람과 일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너무 그 마음적으로 너무 편안하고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심리적 안정감과 날씨 좋은 바다에 아무도 없는 바다의 고요함?
<laughs> 어허. 어.
그런 것들이 너무 좋은 거죠.
어, 굉장히 시끄럽게 사셨구나. <laughs> 이십 대.
그쵸.
<laughs>
도시에서 계속 살았으니까. 그쵸.
항상 시끄럽다가 바다 위에 고요가 좋다.
항상. 네.
그리고 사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.
네.
나만 잘하면 되는 것이다.
그쵸.